안녕하세요 여러분. 브랜던입니다. 오늘은 그동안의 영상과는 다르게 다소 유쾌하지 않은 내용을 주제로 이제 영상을 올리게 되어서 여러분들께 너무 죄송하고요. 그래도 할 말은 해야 하니까 지금부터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는 어제 2020년 11월 09일 날 오후 제가 디도스 어택을 맞았습니다. 지금 보시는 스크린샷 다음으로 디도스 어택을 맞게 된 건데요. 확인을 위해서 당시 상황을 기억하던 멤버들과의 통화 기록을 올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셨습니까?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당시, 지금 내가 뭐 늦은 이유는 그 스튜디오 쪽이랑 이제 그쪽도
예, 예.
얘기 좀 하느라
피해를 봤기 때문에, 예, 그쪽이랑 얘기를 해서 조금 늦은 거고,
예, 그거는 뭐 전달 받았고 이제 뭐
예, 그, 어, 그, 당시 그 내가 디도스 어택을 맞고 나서 어떻게 뭐 튕기고 뭐 그런 과정이 어떻게 됐는지 나는 모르니까 사실. 그 좀,
일단 디스코드 음성이 끊겼어요.
음,
그냥 갑자기 아무 말 없이 나가셨는데
먼저.
음,
몇 분 뒤에 디도스 맞았다고 하셨죠.
네.
음, 그러면 이제 아 물론 지금 정황이랑 이제 증거들이 다 있긴 하지만 제3자가 봤을 때도 이제 디도스 어택을 맞은 것처럼 보였다.
네, 그러죠?
음, 음.
일단 예고도 있었고 뭐.
아, 그치. 예고도 있었죠.
예고도 있어서 진짜 맞은 거 아니냐고 제가 말했죠.
예.
그래서.
음.
네, 위 화면은 이제 팩트 체크를 위해서 디도스 어택을 맞은 후에 하루를 기다렸다가 다음날 오전에 IP를 바꿔서 확연히 이제 눈에 보이는 이더넷 양의 차이를 기록해둔 녹화본이고요. 여러분들도 보시다시피 확연하게 다른 거 보이시죠? 덕분에 이제 공세에서 공개 세션에서 취미로 하는 이제 제 멤버들과의 유튜브 컨텐츠 제작은 당연히 무산되게 되었고, 더 나아가서는 이제 제가 일하고 있는 스튜디오 쪽에 메일을 보내고 있던 도중이었는데 디도스 어택을 맞으니 당연히 보낼 수 없게 되고, 그 다음에 그 결과 자세하게는 말씀 못 드리지만 현재 발생할 수 있는 수익과 잠재적인 수익에 대해서 금전적인 피해가 발생하였습니다. 이미 벌어진 일이고 돌이킬 수 없기 때문에 합의점이 나오지 않는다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고소를 이제 진행해야 하는 상황까지 온 거죠. 이제 저희 멤버와 일하는 스튜디오 쪽의 통화 내용을 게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 공세에서만 가능한 이제 컨텐츠들이 있었잖아요.
예, 그러죠.
네네.
네, 그 예를 들면 이제 단체로 멤버들끼리 모여서 어, 뭐 활동을 하는 것도 찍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어, 만들어야 될 컨텐츠도 계획된 게 많았잖아요, 사실.
네, 근데 솔직히 그런 게 다,
그쵸, 지금 그날 이제 어제 했어야 됐는데, 예, 예, 11월 9일 날 했어야 되는데 조금.
아, 방해를 너무, 네, 방해를 너무 심하게 받아버리는 바람에.
아, 예, 형. 아, 뭐 다른 건 아니고요.
응,
지금 그냥 이 사실을 이제 형님도 그냥 알고 있다는 것만 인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네, 그 정확하게 어제는 이제 제가 정황이 없어가지고 예, 말씀을 못 드렸는데 이제 게임을 하면서 <laughs> 제가 export한 파일을 이제 형님께 이제 믹싱을 다 한 상태로 이제 보내는 과정 중에 이제 디도스 어택이 날라와서 메일 보내기가 지금 강제로 이제 취소가 되고, 그다음에 저희가 일하는 게 아직 베이스 믹싱도 남아있고, 그쵸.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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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치?
그다음에 뭐 보컬은 끝났다고 해도 이제 기타 믹싱도 해야 되고 할 게 많은 상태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제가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제 시간에 이제 보컬 녹음 딱 하고 이제 형님께 피드백 받고 그다음에 다음 믹싱을 이제 진행하려고 한 상태인데 사실 그게 지금 이제 완전히 무산돼 버린 상황이거든요.
응, 어, 어,
근데 이거가 저희가 물론 그 수익 창출을 목적으로 하는 일이 아니긴 한데 이제 수익 창출도 가능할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응, 응,
그다음에 그거를 통해 가지고 이제 나중에 외주가 올 수도 있는 부분이고, 왜냐면 광고도 이제 저희가 점점 생각하고 있으니까요.
응,
근데 그 부분에서 이제 타격을 받았다는 거를 이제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서 이제 네, 전화를 건 거죠.
아, 오케이. 응, 응,
네. 아, 그리고 뭐 이게 왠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그 export된 파일도 그 디도스가 날라오고 나서 이제 망가졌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export 해야 되는 상황이고, <laughs> 그냥 게임하다 똥 밟은 거죠 뭐.
어, 음,
아, 진짜 죄송해요 이거는.
음, 아니야, 아니야. 그, 어, 그 지금 이 스텝, 그 일단 보컬 믹스된 파일을 보내줄 수 있어, 일단은?
아, 네네네.
그것만 일단 내 메일로나, 메일이나 뭐 카톡 아무거나 보내주면, 그거.
네.
네?
보내주면 참고 한번 해볼게, 내가.
아, 네, 알겠습니다.
알겠어.
네. 네, 이제 현재 이제 제가 하는 일이 어떤 거냐면, 현재 영상에 보이는 트랙들 보이시죠? 네, 이것들을 웨이브 파일, 즉 음원 파일로 변형시킨 후에 저 파일을 메일로 보내는 도중에 디도스가 <laughs> 날아온 거죠. 네, 그리고 이제 GTA가 너무 흉흉하다 보니까 항상 제 서브 모니터에는 와이어샤크를 띄워놓았는데, 디도스 어택이 날아온 이후 엔비디아의 섀도우 플레이 녹화 기능 중 하나인 이제 즉시 리플레이를 통해서 저장된 녹화본이고요. 저는 당연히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모르지만 현재 GTA 스트리머이신 이제 김불동님께 문의한 결과 전문가가 나서서 확인을 할 경우에는 찾아낼 수 있다고 하니까 녹화해둔 게 참 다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넣어 보시고, 예. 예. 넣어 보시고 그리고 이제 는 것까지 그 디도스 는 친구한테 보여주세요. 그리고 이제 반응이 올 거예요, 아마. 이제 이렇게 놓고 그리고 이제 제 동영상도 보여주시고 하면서 그 일단은 그렇게 되면 이제 1,500만 원인가 2,000만 원 정도 들어가요. 그 1,500인가 2,000만 원 이하의 그 벌금이에요. 예, 그리고 소년원 갈 수 있고요. 그 12세 이상이면은. 근데 12세 이하면은 이게 좀 골치 아파지거든요. 예. 그러니까 합의를 봐야 되는데 합의를 보셔야 돼요. 그럴 때는 어쩔 수 없이 무조건. 이제 그렇게 되니까 아무튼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 캐릭터도 그렇고 평소 성격이 실제로 굉장히 유한 편이긴 합니다. 친절을 <laughs> 베풀기도 하고요. 근데 제가 이제 금전적인 피해, 그리고 주변인, 그리고 저와 함께 일하는 동료들까지 이제 피해를 보면서 제가 그렇게까지 친절을 베풀 이유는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건 호구잖아요. 네. 디도스 어택을 날리신 분, 기한 3일 드리겠습니다. 정황 및 증거는 이미 준비가 되었고 저 또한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연락이 닿은 후에도 합의가 맞지 않으면 바로 고소를 진행할 예정이고, 그거는 합의가 안 된 거니까요. 네, 다시 말하지만 영상이 게재된 이후 3일입니다. 저한테 어떤 방법으로든 연락하세요.